네, 주연막입니다. spider파이 다시 만들기 2부입니다. 이렇게 해주시고요. 이제 이렇게 모양을 잡아줄 거예요. 이 아이디어는 제 거니까 출처 꼭 밝혀주세요. 혹시 이거 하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. 그래도 저는 다른 분들 거 안 보고 제가 생각해서 이렇게 아이디어 드리는 거니까 출처는 밝혀주세요. 이쁜이들. 진짜 제가 한 말씀 드릴게요. 좀 반말일 수도 있는데 <clears throat> 출처는 꼭 밝혀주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고 좋아요도 많이 달아주고 그래야 내가 부매니저랑 매니저 뽑을 거 아니야, 이쁜이들아. 네, 이런 말씀 드리고 싶네요. 다른 방법으로 하셔도 돼요. 그럴 때는 출처는 안 밝혀줘도 되는데 좀 방법을 비슷하게 하실 거면 출처는 밝혀주세요. 네, 이런 식으로 해주시고 이렇게 허공을 가르듯이.
네, 이렇게. 이게 더 방법도 간단하고 이쁘죠? <clears throat> 제 집중해갖고 말이 없었네요. 왠지 모양은 이게 더 이쁜데 이게 거미줄 모양이 잘 잡힌 건 이게 훨씬 잘 잡혔죠. 근데 말씀드렸듯이 이거 이렇게 깔끔하게 타투한 것처럼 잘 들어갔잖아요, 모양이. 근데 이거는 그렇게 모양이 안 나요. 이건 조금 튀어나올 거예요. 글라스 데코 성질 때문에. 그러니까 그 점 알아서 잘 해주시고요. 되도록이면 전 레진 쓰는 방법 이용해주시고 레진이 정 없으시면 이 방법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면은 출처 꼭 밝혀주시고 아이디어 같을 뿐이죠. 저는 그냥 제 생각을 한 거니까 누구 따라했니 뭐했니 그런 생각하지 말아주세요. 그럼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